근데 물론 빈도는 적습니다. 그래서 부정명령이 되면 do not 더하기 동사 원형이라는 것도 참고하시면서 1번 문제는 아, 우리 명령문에서는 동사 원형 써라 라는 이게 출제가 된다는 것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 2번은 1번보다 그래도 조금 자, 이게 발전된 문제예요. 어떻게 해서 발전이 된 거냐면 여러분께 요 빈칸을 물어보고 있습니다. 근데 이 빈칸은 앞쪽에 나와 있는 동사가 help가 나와 있죠. Help가 자, 이게 사역동사로 쓰게 되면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두 가지입니다. 자, 첫 번째는 to부정사를 쓰셔도 되고 두 번째는 동사 원형을 써도 됩니다. 이때 이 동사 원형을 우리가 원형 부정사라고도 부릅니다. 근데 그 명칭은 사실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 help, 목적어, to부정사 또는 원형 동사 이렇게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뭐 문제 푸는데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. 자, 우리 문제에서 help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컨벤션 참가자들, 요게 목적어입니다. 따라서 빈칸은 여러분이 목적격 보어를 쓰셔야 되는데 이때 to부정사나 원형부정사가 선택지에 나와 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를 여러분이 답으로 하시면 되겠죠. 물론 둘 다 나올 리는 없습니다. 그래서 to부정사나 원형부정사 중에서 하나를 제공해 주니까 지금은 B번에 나와 있는 find라는 원형동사를 답으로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help, 목적어, 원형동사 또는 to부정사 이거 여러분이 잘 기억하셔서 이 사역동사를 물어보는 문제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. 근데 뭐 help 중심으로 나오니까 요거 이제 기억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뭐 let 이란 동사도 간간히 나오죠. let, 목적어, 원형동사 이런 꼴이었으니까 한 두 개 정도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면 문제 풀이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2번은 B번이 정답이었습니다. 자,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드디어 이제 우리가 시제를 공부하는 시간까지 왔네요. 그죠? 자, 이제 시제부터는 뭐 시제, 그 다음에 태, 부정사, 동명사 이런 게 남아있으니까 이 동사는 이게 여정이 긴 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이 공부할 게 많으니까 찬찬히 자, 이제 잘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 시제에서 가장 많이 출제된다라고 볼 수 있는